오늘은 성 알로이시오 콘자가 수도자 기념일입니다. 제 1독서는 사도 바울의 코린토 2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적게 뿌리는 이는 적게 거두어드리고, 많이 뿌리는 이는 많이 거두어드립니다. 저마다 마음에 작정한 대로 해야지 마지못해 하거나 억지로 해서는 안됩니다. 하느님께서는 기쁘게 주는 일을 사랑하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모든 은총을 넘치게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언제나 모든 면에서 모든 것을 넉넉히 가져 온갖 선행을 넘치도록 할수 있게 됩니다. 이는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입니다. 가 가난한 이들에게 아낌없이 내주니 그의 의로움이 영원히 전속하리라. 씨뿌리는 사람에게 씨앗과 먹을 양식을 마련해 주시는 분께서 여러분에게도 씨앗을 마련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여러 곡절로 늘려주시고 또 여러분이 실천하는 의로움의 열매도 늘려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부유해져 매우 후한 인심을 베풀게 되고 우리를 통하여 그 인심은 하느님에 대한 감사를 불러 일으킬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마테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로운 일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내가 자손을 베풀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해당과 거리에서 하듯이 스스로 나팔을 불지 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내가 자손을 베풀 때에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그렇게 하여 내 자손을 숨겨 두어라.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 주실 것이다.너희는 기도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해서는 안 된다.그들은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해당과 한길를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은 다음 숨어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단식할 때에 위선자들처럼 침통한 표정을 짓지 마라. 그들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얼굴을 짚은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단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그래야 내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지 말고 숨어 계신 내 아버지께 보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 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